어, 이거.
어, 장갑 끼고.
보통.
지금 이게 많이 났잖아요, 지금. 이게 다 저렇게 높아.
아,
이거 희귀한 종인데.
우와! 이게 가시 오가 피어?
가요. 아유, 반팔이라 자꾸 쓸려서.
애기 사과.
그 사과나무가 이 꼬불꼬불하게 생겼네?
그렇게 키운 거지. 조경회사에서.
아, 이거, 그걸 꽈서 키웠나 보다.
응. 그, 그게 이뻐가지고 산 거지. 네. 철쭉, 그 흔한 철쭉 있잖아요.
예.
철쭉을 엄청나게 크게 해가지고 예쁘게 해가지고 그 삼천만 원에 팔어. 대단한 사람이야, 진짜.
예.
이게 십삼만 원. 경매 시작가. 얘가 지금 팔 개월밖에 안 되네.
예. 그 꽤 크네.
진돗개. 응. 내가 요만한 한 달 된 애를 안고 왔어.
진돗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
<laughs> 들어오시죠.
산에 갈 때 얘네들도 데려가요?
매일, 우리 이제 매일 산책 가거든요. 갈 때는 얘들을 데려가요.
음, 목줄해서.
얘는 안 데려가도 쟤는 꼭 데려가요.
음, 얘 이름이 뭐예요? 얘는?
추리.
스리?
순놈이에요.
다시 살려.
아, 어디 여기 연못까지 가요? 음,
불꽃이.
내가 봉다리도 하나 가져왔어.
그러니까 작은 봉다리예요.
일단은 여기, 어, 일단은 봉다리에 담고 많아지면 여기다 담자고.
작은 봉다리. 이, 이런 거 들고 다니면 누가
어.
어.
마주치면
나도 차에서 봉지 하나 꺼내올 걸 그랬구나.
아, 여기 여기는 네, 딱 좋아요.
아니야, 그러지 마라.
여기.
이거 딸 때마다 보물 찾는 느낌이 들었어, 예전에.
맞아, 맞아. 그 재미지 뭐.
그러게요.
응.
어, 이거
어, 장갑 끼고. 어.
비슷하게 생겼네. 어?
여기 있어요.
어, 두릅.
용영씨 이렇게 가서
야, 누가 한번 쓰고 갔구나.
예, 예, 예,
여기 조그만 거 하나 있네.
그것도 따.
요거,
많지.
이거도
장갑은 딱 줬죠?
좀 조그맣긴 하다.
그러니까 이 생강나무도 이 위로만 길쭉한 건 멋이 없는데 이건 진짜 멋있네.
저리 또 얽혀있네.
응.
어떤 거요?
응, 생강나무. 이게 산동백이라는 나무인데 생강나무. 여름에 산수유꽃하고 비슷한 꽃이 피는 나무인데 유난히 나무의 수형이 되게 예쁘잖아.
음.
이렇게. 이런 예, 예, 나무.
아, 이 나무?
생강나무. 네, 워낙에 걸어다니면서 사진을 많이 찍으니까 사진 많이 쌓였어.
응. 음.
그래서 그걸 이제 좀 보강하고 해가지고 낸 거지.
음.
응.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과학 실험책 같은 경우는 한 번 인쇄, 두 번 인쇄하면 끝나는데, 요번에 진화를 묻다 같은 경우는 십 년, 이십 년도 갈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이게 내용 자체가 원래 방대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코스모스급은 아니지만 어쨌든 내용상으로는 그 정도 무게가 있어서.
음, 음. 음.
근데
아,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놈을 과감하게 잡아, 잡으시죠.
어떤?
지금 이게 많이 났잖아요, 지금. 이게 다 저렇게 높아.
아, 아,
우와! 이게 가시 오가피요?
엄청 크죠?
가시 오가피하고 딴 거하고 섞여 있네.
가시오가피랑 저 옥수수 그거랑.
어.
이쪽으로 처음 가시죠?
아니, 이쪽으로 한 번 간 적이 있었어요. 가가지고 통과한 적이 있어.
그러니까 자꾸 옛날에 어떤 길을 찾았는지가 헷갈리는 거예요.
응. 응.
또 똑같은 거예요.
저쪽에 사람 다니는 흔적이 있던데.
아니다. 그건 내려가는 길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려간다며.
내려가서 연락 다 저번에 그렇게야. 그냥 막 저번에 해주고 가더라, 나중에는. 잠깐만, 내가 저쪽 좀 보고. 지금 중, 여기가 우리 마을인데, 무관리. 여기로 이제 가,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야. 굉장히 시원스럽게 생겼어.
음.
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저 중앙은 너무 그게 많아가지고.
아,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술 먹을 때도 잔을 안 부리더라고.
그럼 아까 그 갈림길에서 우리가 지금 오른쪽으로 왔는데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코스였었나요? 전에 예, 예전에 갔을 때?
그렇지. 왼쪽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긴 코스인데, 거기도 뭐.
팔공일로.
근데 이 길이 언제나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이쪽으로 해가지고 와, 진짜 좋은 일 생겼다. 한번 왔었거든.
그러니까 성공한
음.
너무 좋았거든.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한번 성공하고 나서 계속 잘못 뜨는 거야, 지금 길을.
그러니까 정말 길이 있었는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길을 찾았는지.
아니야, 그때는, 그때는 이렇게 고생 안 했어, 내 기억에.
아니야, 이, 그냥 길이 없었어.
사람이 워낙에, 그러니까 길을 내놔도 계절이 지나면, 와, 이거 희귀한 저긴데.
어떤 거요?
이거 희귀한 종인데. 여기 있네.
뭔지 모르겠어요.
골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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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무 꽃.
저녁은 먹을 수 있겠죠?
나중에 하지 않고 있었지.
에, 가요. 아유, 반팔이라 자꾸 쓸려서. 가시죠.
이건 길이야.
어,
진정돼.
힘들다. 살짝 산에서 조난당하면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느낌이 잠깐 들었어, 아까.
이걸, 어? 우리가 이걸 과연 빠, 여길 빠져나갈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막연한 두려움, 그지?
그러게.
빨리 갑시다.
여기 우리 동네 반대예요.
우리가 그 흥국사까지 걸어갔잖아요. 흥국사까지가 한 이 킬로미터 되거든.
아,
거기를 지금 산을 통해서 이 킬로미터를 더 넘게 지금 온 거야.
그놈의 참, 두릅이 뭐라고 참. <laughs>
순수하게 그냥 먹어주지 말고.
그냥 내가 소금간 살짝 했는데.
음. 아, 이거 구우신 거구나.
네.
음, 맛있어요.
이건 딱 김주원, 이, 이름을 안 써도 딱 보면 김주원 그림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걸 이제 어, 배송이 안 돼.
여기 이렇게 배선이 안 되는데? 그 마을이, 마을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됐는데?
되게 산간 벽지야. 안 들어. 쭉 빼잖아. 설악까지만 딱 들어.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를 주로 쓰잖아요. 그러면은 거기까지 안 들어갑니다.